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가수 최수호가 그의 매력을 한층 더 입증하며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최수호는 예능 셀럽과 최고 미남 스타 부문에서 각각 일 위를 기록, 그의 인기를 수치로 입증했습니다. 톱스타뉴스가 주최한 이번 투표는 지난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육일까지 진행되었고, 최수호는 총 구백만 표에 가까운 지지 속에 확실한 인기를 보였습니다. 특히 예능 셀럽 부문에서 이 점 오구오, 오백십 표, 최고 미남 스타 부문에서 이 점 영팔영, 오백삼십 표를 얻으며 그의 매력을 만천하에 과시한 것입니다. 이공공이 년생으로 아직 만 이십이 세의 젊은 나이인 최수호는 다양한 경험과 실력을 갖춘 차세대 스타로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학업을 병행하며 자신의 예술적 기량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는 전통음악의 뿌리에서 출발했는데 국립국악중학교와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를 졸업한 바 있습니다. 국악으로 음악의 기초를 닦은 그가 대중음악으로 나아가게 된 것은 새로운 도전이자 모험이었습니다. 최수호는 에스비에스 스타킹과 케이비에스의 트롯 전국체전에 출연하면서 조금씩 대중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 결정적으로 티비 조선 미스터트롯 이에서 최종 오 위를 차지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 후 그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자신만의 매력을 발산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활동으로 팬들과 소통하다. 최수호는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발매한 사랑시 고백구 행복동으로 다시 한번 큰 사랑을 받았으며, 미스터로또, 산따라 물따라 딴따라 등 여러 예능에 출연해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밝고 유쾌한 성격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더욱 빛을 발하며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현재는 미스쓰리랑의 고정 출연 중으로 그의 다양한 매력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는 온라인에서 간편하게 진행되며 많은 팬들이 손쉽게 참여할 수 있었던 덕에 더욱 치열한 경쟁이 펼쳐졌습니다. 특히 에스엔에스 로그인 방식으로 이루어져 팬들은 여섯 시간마다 최대 삼 번의 투표 기회를 가지며 최수호를 응원했습니다. 또한 기사 페이지 내 추천 버튼을 누를 때마다 추가 투표권이 지급되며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지지 덕분에 최수호는 이번 투표에서 최고 미남 스타와 예능 셀럽이라는 두 부문 모두 일 위를 차지하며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입증했습니다. 그의 매력과 실력에 대한 팬들의 사랑이 투표 결과에 고스란히 반영된 것입니다. 최수호는 전통음악을 바탕으로 성장한 차세대 트로트 스타이자 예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는 인물입니다. 그는 매력적인 외모와 더불어 탄탄한 음악 실력까지 겸비하여 팬들에게 신뢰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이러한 면모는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의 성과로 입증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최수호는 자신의 분야에서 더욱 큰 성공을 거둘 것으로 기대되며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기반으로 더욱 빛나는 활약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이처럼 최수호는 대중을 사로잡을 수 있는 독보적인 스타로 성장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가 펼칠 무대와 활동에 많은 기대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